한국인들처럼 빨리빨리 하면은 지금 나라를 어느 정도 발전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?
한국에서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이탈리아 가잖아요. 인터넷이 안 되거나 통신사 안 터지거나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사는 이탈리아 여자 한태리입니다.
저는 미국에서 온 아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.
찍는 거 힘들어요.
평소에 어썸 코리아에서 자주 뵙던 분들이라
그러니까
어, 네.
같은 회사를 다니는데 자택근무하다가 막 이제 만났네.
그러면 되게 멋있는 선배님이세요.
아, 뭘 선배님.
저 빨리빨리.
<laughs> 저는 케이팝입니다.
기술적인 측면에서 기술 강국이다. 사 차 산업혁명을 뛰어넘어서 오 차 산업혁명에 들어가는 그런 나라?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조금 느릿느릿하고 살짝 좀 게으른 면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빨리빨리라는 문화를 되게 좋아해요.
저희는 일단은 느린 편이고요. 제가 이탈리아랑 한국 그 사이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일하는 게 가장 어려워요. 왜냐면 여기는 빨리빨리 달라고 하는데 여기는 에 시간이 많아. 한국 생각할 때는 열심히 하고 그래도 거기에서 결과물도 나오는데 이탈리아도 그랬으면 좋겠지만 <laughs> 그런 문화 아닌 것 같아요, 이탈리아.
전철을 타면은 다 하나같이 스마트폰을 보고 계시잖아요.
음.
카자흐스탄에서 그렇게 볼 수 없는 풍경인데 학교에서 인터넷으로 컴퓨터를 쓰시면서 이제 강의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도 교수님들이 어떻게 컴퓨터를 저렇게 능숙하게 다루시지?
강의? 음. 음.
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고, 그리고 요즘은 또 빅데이터 시대잖아요.
음.
그래서 그 빅데이터 시대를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 나라로 지금 카자흐스탄에서 한국이 떠오르고 있어요.
저는 한국에 너무 익숙해졌으니까 이탈리아 갈 때 느끼는 거죠.
<laughs>
왜냐면 한국에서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이탈리아 가잖아요. 인터넷이 안 되거나 통신사 안 터지거나 <laughs> 계속 버퍼링 걸리니까 <laughs> 부모님이랑 통화하고 싶을 때는 진짜 그냥 통화만 해야 되고.
어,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이랑 조금 비슷하지만 제가 한국 역사를 배웠을 때는 좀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은 칠십 년 동안 이렇게 기술력이 좋아지는 거 너무 빠르지 않아요?
음.
<laughs>
저는 삼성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쓰고 있습니다.
저는 아이폰 엑스알입니다.
엘지 큐 식스입니다.
제가 크고 <laughs> 손도 크니까 이렇게 큰 거는 너무 변하더라고요.
제가 원래 아이폰 파이브라는 기계 있었는데 너무 작아서 친구들이 계속 놀렸는데요. 그래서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어요.
저는 솔직히 제가 이 핸드폰을 어쩔 수 없이 구매하게 됐었거든요. 그때 이제 학생이었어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많이 들어갔어요.
네.
저는 잘 몰라요.
저는
써보진 않았지만.
잘 몰라요. <laughs>
<laughs>
알뜰폰이 뭐냐면 삼 사의 통신망을 빌려서 통신 서비스를 제공을 받고 빌려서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저렴한 요금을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.
네.
음.
아, 네, 있어요. 이탈리아는 엠브이엔오라는 실제 통신사 망이 없는 가상 회사라고 해야 되나요?
네.
그게 특징이 일반 통신사보다는 더 싸게 그리고 좋은 그런 서비스 제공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원래는 이탈리아에서 그런 통신사 서비스 그런 요금제 제공할 때는 데이터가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이런 새로운 시스템들이 생기고 나서는 여기는 더 많이 주는 거예요. 더 싼 그런 가격으로. 그래서 많이 가기 시작한 거예요. 많이 써요.
카자흐스탄은 알뜰폰이라는 건 없고 그냥 통신사가 정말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알뜰폰처럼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.
음, 잘 안
어, 잘
어, 저,
쓴 것.
안 쓸 것 같아.
어, 본 적이 없어요, 아예.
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어디 대리점에 가서 다 해주는 걸 뭔가 그렇게 엄청 더 싸게 살려고 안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통신사마다 이미지가 있잖아요.
음.
그거에 따라서 그냥 아, 나는 이 통신사만 쓸래 이렇게들 많이 쓰는 것 같고 요금제 관련해서는 크게 고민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음. 다 무제한이고 데이터가 안 되면 되게 불안한 성격이라서 그냥 다 무제한으로.
<laughs>
지금은 휴대폰 요금제는 오만 칠천오백구십일 원이고 부가 서비스 제가 따로 하고 있는 거 거의 오만 원이 나오고 그리고 휴대폰 할부금 삼만 이천칠백사십 원이고 그래서 총 십삼만 육천사백십일 원이에요.
욕하는 거 아니죠?
저는 케이티인데요. 데이터 selection 써 있고요. 무제한 데이터인데 십 기가까지 빠르지만 십 기가 넘어서 느려지고, 그리고 하루에 기가 두 개 뭐 추가해 주시고.
음. 아.
아, 이 기가.
근데 어, 저는 원래 데이터를 아끼기 좀 힘들어서 신경을 별로 안 쓰고 싶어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로 사고 싶어서 이거 구매했는데요. 제가 집 인터넷 서비스랑 포함돼서 한 달에 거의 팔만 원쯤이요.
제가 쓰는 요금제가 순 엘티이 선택형 백 분 육 기가라는 <laughs> 요금제네요. 실시간 요금을 보니까 오늘 기준으로 삼만 천육백십오 원이 나왔고요. 그중에 이제 월정액이 이만 구천 원이고 부가 서비스나 기타 요금 이천삼백 원 정도 그렇게 나와 있네요. 데이터 아무래도.
어.
그리고 데이터 있는데 통신사 안 터진다면 소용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통신사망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... <laughs> 말문이 막혔네요. 저는 큰 불만은 없는데 그래도 이러한 조건에 조금 더 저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솔직히 막 그렇게 어마어마한 그런 혜택을 주는 요금제는 아닌 것 같아서 통화도 무제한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바꾸고 싶어요.
사실은 매달 그렇게 많은 돈이 나가는 게 많이 부담스러워요.
아, 되게
아,
근데 조금 덜 귀찮았으면 바꿀 수도 있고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도 있는데 문제가 계약이 있으니까 통신사 바꿀 수도 없고.
슬퍼요 지금.
제 은행 계좌 볼 때는 가끔씩 팔만 원 이렇게 날아가는 게 좀 아쉽지만 데이터에 고민하는 게 좀 안 하고 싶어서 어쩔 수 없어요.
음.
<laughs> Verizon이라는 서비스 있고요. 우리 가족 그거 쓰지만 아주 비싸요. 가족끼리 데이터를 나눠서 이용해야 돼요.
아.
아,
그 무제한 데이터가 너무 비싸니까요. 한 달에 팔만 오천 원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속도는 포지예요. 파이브지 아닌데 되게 느리고 비싸니까 가족끼리로 자꾸 사와요.
아,
아, 누가 사- 더
어,
왜 많이
많이
어, 우리
쓰냐.
쓰는지.
어차피 우리 누나가 항상 뭐 넷플릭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어, 데이터 다 이렇게 먹고 있고.
보통 한국은 다 통화량이 몇 분이다 아니면 뭐 무제한이다 이렇게 계산하잖아요. 카자흐스탄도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일 분에 뭐 몇 원이다, 한 시간에 몇 원이다 이렇게 계산하는 또 요금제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카자흐스탄 요금제를 안 써서 되게 오래돼서 깜짝 놀랐는데, 카자흐스탄이 도시 안에 있는 요금제랑 다른 도시에 이제 전화를 걸었을 때 저 추가 요금이 부과되는 그런 게 좀 많더라고요.
음.
그리고 한국이랑 또 가장 크게 나는 차이가 아무래도 그 데이터? 데이터가 가장 큰 게 한 십오 기가밖에 안 되고 무제한은 에스엔에스를 쓸 때만 무제한이다 약간 이런 제도가 있더라고요.
음.
분들 한국 생활에서 생활비를 좀 아낄 수 있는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.
좋아요. 저 필요해요.
헐.
아, 이거- 아,
아, 아세요?
나도.
저는 듣긴 했는데 정확히는 어떤 내용인지를 잘 몰라요.
아, 그쵸.
궁금하네요. 어떤 거예요? 동일한 스펙의 뭐 데이터, 통화, 문자의 요금제를 훨씬 더 저렴한 금액, 거의 반값에 이용
어.
아.
가능하다. 진짜예요? 실화예요?
근데 우리, 근데 우리 왜
<laughs>
거짓말 아니죠?
모르죠?
어떻게 거의 반값에 이용할 수 있죠?
약정 기간 위약금도, 어우. <laughs> 두둔.
오.
제가 지금 걸려있는.
계약이 있으니까. 위약금이 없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음, 네.
언제든지 또 바꿀 수 있으니까.
네. 와, 가입도 엄청 빨리 할 수 있고, 바로 집으로 또 받을 수 있고, 편의점에 가서 받을, 받을 수 있고.
어.
한국은 보통 대리점 가거나 그렇게 하는데 되게 신기하네요.
그쵸? 이탈리아는 이렇게 편의점이나 슈퍼마켓에서 살 수 있는 유심이 없거든요. 통신사의 대리점에 가서 거기에서 구입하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하거나 아니면 우체국 거는 우체국 가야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
음.
슈퍼마켓에서 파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미국에서 편의점에 살 수 있지만 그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요. 그 서비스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.
아, 별로 안 좋아서.
아,
편의점은 그리고 한국에서 여기저기 다 있으니까
어,
다 있어요.
어,
맞아요.
분명히 집 옆에 있을 거예요. 멀리 안 가도 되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이잖아요.
응.
좋은 것 같아요.
음,
음.
셀프 개통. 어, 저 셀프 개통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
한국은 다 빨리빨리잖아요. 대리점이나 그런 데 갈 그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어, 어. 저도 사실은 좀 약간 부끄러운 사람이에요.
응.
그래서 어, 제가 거기 가서 좀 불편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아,
내가 지금 실시간으로 얼마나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고 통화량이 얼마나 남았고 아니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앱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네요.
음.
<laughs> 이거 너무 탐나는데요? 내일 이걸로 바꿀지도 몰라요.
외국인들이 엄청 잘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.
아,
요새는 언택트 그런 시대잖아요.
어, 요즘 위험하잖아요.
언택트.
언택트 이런 시대에서 진짜 그냥 다 앱으로 하거나 아니면 전화로 해서, 응.
저도 어, 네, 집순이야, 네,
순이 분들한테도 굉장히
택배로, 택배로 오니까 얼마나 좋은데.
완전
가장 저렴한 게 지에스 이십오 요금제 이만 오천삼백 원.
<laughs> 이만 오천 원이라고?
데이터가 십오 기가고 통화는 백 분, 문자는 백 건. 전 데이터가 지금 이 기가밖에 안 되는데 삼만 천 원을 내고 있어요.
오,
게다가 소진 씨
조금
어,
그냥 조금 더
느리더라도 무제한.
어.
느리지만.
이거 진짜예요? <laughs>
두 번째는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, 줄여서 유대통마. 삼만 삼천 원에 데이터 십일 기가에다가 하루에 이 기가 주고, 그리고 소진 시 삼 메가 속도로 무제한으로 하고 통화 문자 무제한.
What?
와,
왜 이렇게 싸요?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비슷한데?
궁금한 게 있어요. 이렇게 저렴하게 해놓고 이분들은 뭘 먹고 살아요, 그러면? <laughs> 막 소...
조금 열받네요 지금. <laughs>
세 번째 거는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. 오, 프로 버전. 오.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이요. 하루에 오 기가이고 통화 문자 무제한.
하루에 오 기가를 다 쓸까요? 참.
아니 와이파이 있으니까 그렇게
그렇지 않아요?
그니까요.
아.
사실은 안 쓰는데.
솔직히 지금 위약금이 있어도 위약금을 내서 이걸로 약간 바꾸고 싶을 정도로 훨씬 더 많이 아낄 것 같아요, 돈을.
음,
야, 일 번. 가장 싸니까, 그리고 요즘 저는 돈이 아예 없으니까 그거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충분할 것 같아요. 십오 기가라면.
만약에 지금은 일하고 있었다면 두 번째 선택했을 거예요. 통화 문자도 많이 하게 되고 항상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사무실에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럴 때는 데이터도 필요하죠. 근데 지금은 휴직 중이라서 데이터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아마 첫 번째도 써도 될 것 같아요.
저는 이 번이요. 데이터도 데이터지만 통화 백 분이랑 백 건은 조금 적을 것 같아서.
몰랐던 요금제고 바꿀 수 있었으면 <laughs> 바로 바꿀 것 같고, 이만큼 가격이면 처음으로 이탈리아 사람들이 여기 한국으로 오게 된다면 가성비 아주 좋은 그런 서비스가 생겼으니까 추천하고 싶어요, 사실은 외국인들한테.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굳이 더 비싼 거를 왜 해야 될까 <laughs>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.
음.
제가 이런 서비스 있는지 알았지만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.
음.
음.
진짜 제가 지금 이용하는 거랑 좀 비슷하니까 이상해요. <laughs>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.
내일, 내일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?
아,
지금 바꾸는 거 아니에요?
오늘
<laughs>
여기 밑에 지에스 있어요.
오늘 바로 바로
아.
저는 가성비도 다 좋은데 가장 좋았던 부분이 약정기간이랑 위약금이 없다는 점이었는데, 계약상 뭔가를 막 이렇게 걸어 놓으면 그게 살짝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게 없다는 게 고객을 좀 배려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들고 많이 절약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약정. 음. 음.
오늘 우리 세 명으로 처음 영상을 찍었는데요. 어땠어요?
같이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고 새로운 시선에서 더 같이 볼 수 있으니까 더 재밌었어요.
네. 예.
셋 다 이제 알뜰폰이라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유알모에 대해서 듣긴 들었지만 뭐 세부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몰랐잖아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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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부적으로 그걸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어, 다음에 봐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